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브로 조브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일 년 전부터 바디 프로필에 도전을 했고 약 이 주 전 삼월 십일 날 그 끝을 봤습니다. 사실 바디 프로필 찍고 나서 뭐 운동은 어떻게 했고 식단 어떻게 했고 이런 부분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했으나 바디 프로필이라는 하나의 그 작은 저의 도전이 끝나고 나서 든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영상을 먼저 찍어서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바디 프로필 준비하고 끝낸 사람의 입장으로서 든 첫 번째 생각은 왜 이걸 진작에 하지 않고 지금에서야 이렇게 나이를 먹고 나서 하게 됐는지에 대한 후회가 가장 먼저 남았습니다. 일단 바디 프로필이라는 그 결과물이 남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결과물보다는 어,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는 그 과정에 있어서 내가 운동하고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해지는 내 신체를 보면서 자신감도 생기고, 단순히 이렇게 몸만 건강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몸이 건강해짐에 따라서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건강해지는 효과를 정말 많이 느꼈어요. 처음에는 인생에서 내가 가장 뭐 멋진 순간, 젊은 시절에 내 몸을 사진으로 좀 남겨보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도전을 하게 됐지만, 막상 그 도전이 끝나고 나서 뒤돌아보면은 사진이라는 결과물보다는 내 신체의 변화, 그리고 내 삶에 작은 변화가 생겼다는 게 정말 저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바디 프로필에 관심이 있고 준비하시려는 분들은 정말 꼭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앉아서 할게요, 이제. 어려. 자. 음, 그럼 바디 프로필을 성공적으로 찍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중요할까? 전 첫 번째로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어느 정도의 몸을 만들고 싶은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보다 우리 일반인들의 근육량은 많지가 않아요. 내가 지금 당장 몸이 좀 커 보여도 실제 다이어트에 들어가면 지방이 빠지면서 근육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몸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작아집니다. 그래서 뭐 마른 패션 근육 정도의 몸매를 원한다 하시는 남자분들도 다이어트에 들어가기 전에 근육량을 굉장히 최대한 많이 늘려놓고 다이어트에 들어가야 마른 패션 근육 정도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보디빌더처럼 큰 근육을 원하는 상태에서 준비를 했어요. 진짜 내 나름대로 내 수준에서 정말 빡세게 운동하고 다이어트에 들어가기 전에는 식단도 엄청 잘 챙겨 먹었습니다. 영양가 있는 식단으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그 정도까지 근육이 크기 위해서는 단기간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어, 빨리 깨달았어요. 그리고 그 정도를 목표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른 어, 패션 근육 정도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뭐 결론적으로 내가 뭐 어렸을 때 운동선수 출신이었다, 아니면은 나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근육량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다, 뭐 선택받은 사람이었다, 이런 분들이 아니시라면 정말 근육량을 많이 키워놓고 다이어트에 들어가셔야 패션 근육 정도를 만들 수 있다. 그리고 다이어트 후에 생각보다 작은 내 몸을 보고 아, 후회하지 않을 수 있다. 저는 굉장히 후회가 많이 됐어요. 아, 그때 한창 벌크업 할 때 좀 더 볼륨감 있는 운동을 하고 좀 더 빡세게 운동해서 근육량을 좀 더 많이 키워놓은 상태에서 다이어트에 들어갔으면 아, 좀 더 큰 몸을 갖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후회가 많이 남더라고요. 저는 두 번째로는 헬스장에 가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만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내 몸이 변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느낀다든지, 아니면 내가 운동할 때 내 근육이 움직이는 걸 보는 게 즐겁다든지, 또는 삼 대 운동 막 열심히 하면서 그 삼 대 운동 내가 들 수 있는 중량이 계속 늘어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던지, 뭐 사람마다 느끼는 즐거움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즐거움이든 상관이 없겠지만, 헬스장에 가는 것이 일이 아니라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. 의도적으로라도. 그렇지 않고서는 삼, 사 개월 뭐 내가 다이어트만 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거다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헬스장에 가는 즐거움을 만드셔야만 바디 프로필에 좀 더 성공적으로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세 번째, 몸이 변화가 좀 더디다고 포기하지 말자. 근육량을 키우는 기간에 몸이 변화는 좀 체감이 잘 되지 않습니다. 실제로 제가 이월 달부터 한 시월 달까지 근육량을 키우는 기간으로 잡고 나머지 한 삼, 사 개월을 다이어트하는 기간을 잡았는데, 근육량을 키우는 십 개월의 기간보다 다이어트 했을 때 이 개월의 그 기간 동안 몸이 변하는 게 훨씬 컸습니다. 이렇게 근육량을 키우는 기간에는 사실 몸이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. 그 긴 기간에 비해서. 근데 다이어트를 했을 때 몸이 굉장히 많이 바뀐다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내가 다이어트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몸이 좀 변하는 게 더딘 것 같다고 포기하지 말자. 정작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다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기간을 정해놓으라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.
이게 몸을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뭐 운동을 하고 하다 보면은 몸은 좋아지는데 자신감은 떨어지는 그런 이상한 현상이 있습니다. 아, 내가 이 정도 몸으로 바디 프로필 찍어도 될까? 아, 좀만 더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좀만 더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일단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이 됐으면 그냥 바디 프로필을 찍으세요. 우리가 뭐 이게 바디 프로필을 누군가와 경쟁하기 위해서 찍는 건 아니잖아요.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해 내 만들어놨던 몸은 어디 사라지지 않으니까 일단 찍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뭐 언제든지 재도전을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기간이 됐으면 찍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무튼 오늘 영상 뭐 마찬가지로 그냥 뭐 두서없이 제 생각을 얘기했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. 이 바디 프로필에 대한 도전이 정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뭐 바디 프로필이 아니더라도 정말 운동 열심히 하고 다이어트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. 진짜 삶이 좀 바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건강도 좋아지고 외적으로 봤을 때도 좋아지고. 네, 그래서 진짜 오늘 영상의 결론은 바디 프로필 도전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뭐 추후에 진짜 운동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진짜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정말 열심히 했고 식단을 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